코어 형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허리를 굽히는 동작을 코포인트에서 쉽게, 그래요. 9주차 때부터는 이 동작을 첫 번째 15번 정도 하라고요. 그 다음 주차 때 15번 반복하는 동작이에요. 이것도 역시 점점 깊게 셋, 아기 난 지 한 11주 정도 됐을 때예요. 그리고 강의 무게가 6kg인데 만약에 이 동작을 7kg로 계속 숙달 반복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강의 6kg의 무게를 가지고 내가 숙일 때 조금 수월해지지 않을까요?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힙힌지의 마지막 단계예요. 자, 내가 내려가서 어차피 내리기 위해서는 내 몸에서 멀어져야 돼요. 앞으로나 밑으로나 어딘가 내가 좀 손으로 거리를 또 둬야 되죠. 그때 허리의 부담감이 더 증가되는 건 알죠? 이 무게를 내가 자유롭게 방향을 앞에, 옆에, 뒤에 움직일 때도 이 코어가 잘 형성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.